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내 맘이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무너질 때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찾게 되었고 불안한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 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마음에 수많은 기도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뵙게 하고 거기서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양, 아들을 양육하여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라는 구절을 통해 사무엘의 출생과 유아 시절의 모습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하나님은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과 회복이 누구로부터 나오게 되는지를 다시금 보여주셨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오늘 말씀 묵상이었습니다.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오늘 말씀 속에서도 보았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하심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크신 분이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항상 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우리가 결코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구원과 회복이 우리 절망, 우리가 절망 속에 빠져 있을 때 찾아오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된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면서 우리의 삶이 조금이나마 하나님 먼저인 삶을 살아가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기도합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이 조금이나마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고 하나님이 먼저이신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신 말씀을 굳게 믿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서 우리의 삶이 조금이나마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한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